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겨 뼈가 썩는 골괴사증 환자가 남성을 중심으로 빠른 속도로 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사십에서 오십 대 환자가 많은데 지나친 음주가 큰 원인이라고 합니다. 김잔디 기자의 보도입니다.
석 달 전부터 걸을 때마다 엉덩이와 허리가 아팠다는 윤창배 씨. 허리에 문제가 생긴 줄 알고 침과 주사도 맞았지만 통증은 가시지 않았고 나중에는 제대로 걷지도 못하게 됐습니다. 알고 보니 엉덩이뼈, 즉 고관절이 썩고 있어 결국 수술을 받았습니다.
왼쪽 다리를 걷지를 못했어요. 한 뭐, 한 십 분 정도 걸으면 쉬었다가 걷고, 나중에는 뭐, 뭐, 그건 뭐, 기어, 기다시피 이제 다녔죠.
윤 씨처럼 엉덩이뼈나 어깨, 발목 관절 등이 썩는 골괴사증 환자가 늘고 있습니다. 이천칠 년 이만 이천여 명이던 환자가 지난해에는 이만 육천 명으로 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다른 관절 환자에 비해 상대적으로 젊은 삼십 대에서 오십 대 환자가 많습니다. 특히 남성 환자가 여성의 일 점 칠 배나 됩니다. 원인은 술, 과음으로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겨 관절로 가는 혈관을 막아 뼈가 썩게 되는 것입니다. 스테로이드 약물이나 엉덩이뼈 골절도 골괴사증에 영향을 줍니다.
그 질병이 대퇴골두에만 남아있는 것이 아니고 어, 골반까지 퍼지게 됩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관절의 모양 자체가 변하기 때문에 어, 관절, 정상적인 관절 운동이 이제 불가능해지는 거죠. 예.
엉덩이뼈가 아프고 다리가 저린 증세가 허리디스크와 비슷하지만 양반다리 자세로 앉을 때 가랑이가 아프다면 의심해야 합니다. 골괴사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지나친 음주를 피하고 규칙적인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특히 다른 질환이 있어 스테로이드 제제를 장기 복용하는 사람이 허벅지가 아프거나 잘 되던 양반다리 자세가 안 된다면 이 질환을 의심하고 병원을 찾아보는 게 좋습니다. YTN 김잔디입니다.